여러분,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이 말씀을 참 많이 애용하시는데요. 그래서 무엇이든지 우리가 아무거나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결국 얻게 된다. 마치 이런 식의 교훈으로 적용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큰일 날 소리입니다. 성경의 본문을 잘 보시면 그 전에 뭐가 나오냐 하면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그러셨어요. 거룩한 것은 뭐냐 하면 하기오스인데, 거룩한 것 자체, 홀리도 의미하지만 이것 자체가 성령을 의미할 때도 있습니다. 이것을 개는 이방인을 뜻할 때도 있지만 변절한 유대인을 뜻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배교자, 그 다음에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여기 돼지는 무신론자, 완전히 하나님의 이름조차 모르는 불신자, 이방인들이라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 돼지 앞에 함부로 진주를 던지지 말라. 구하라는 말은 달라고 요청하는 건데요. 그래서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으라는 제테오라고 해서 뭔가 자꾸 추구하고 발견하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할 때도 이것이 사실은 찾으라 라는 의미로 쓰인 거죠. 그러면 너희가 발견할 것이다. 휴리스코. 다음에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 이것은 입장을 허가받기 위해서 두드리는 형태인데요. 당시에는 스틱으로 두드렸다고 그럽니다. 그러면 너희에게 문이 열릴 것이다. 자, 그러면 여기에 개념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찾으라, 두드리라 그랬을 때 이 이미지는 전부 문과 관련된 것이죠. 그러면 구하라도 문과 관련한 어떤 것일 가능성이 높죠. 열쇠거나 티켓이거나. 그러면 여기서 하물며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지 않겠느냐 그랬을 때 그 좋은 것은 무엇일까요? 이 좋은 것은 거룩한 것입니다. 앞에 구하는 것, 그러니까 성령입니다. 성령 하나님, 하나님을 구하는 것, 천국을 구하는 거죠. 마태복음 13장 45절에 보시면 어떤 비유가 나오냐 하면 진주 장사가 있는데 좋은 진주만 찾으러 다니는 장사입니다. 그냥 일반 진주가 아니고 아주 아주 극상품 진주를 발견한 거죠. 그러니까 그거 하나를 살려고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았다는 것입니다.
여기 이 진주는 사실 무엇이냐? 계시록을 보시면 이 진주는 천국 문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천국 문이 정말 그 큰 진주인지 아니면 진주처럼 생겨서 모양을 그렇게 이야기한 건지 모르지만 21장 21절에 12문이 12진주니 각 문마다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고, 이 진주는 천국 문과 관련이 있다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태복음 16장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물으셨을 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대답함으로 예수님이 크게 기뻐하시면서 너는 베드로인데, 그러니까 페트로스인데 페트라라고 원어를 바꿔 쓰시면서 너는 작은 돌인데 내가 큰 돌 위에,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것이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반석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 이 고백으로 우리가 그동안 배웠었죠. 그런데 고백만 그렇게 배운 것이 아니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그래서 지금도 이 천국 열쇠를 베드로가 갖고 문을 열었다 풀렸다 하는데 그것을 교황에게 이 열쇠가 주어졌다, 이렇게 지금 카톨릭에서 주장하는 겁니다. 참 어이없죠. 또 이 고백 자체를 천국 열쇠다라고 많이들 아시는데 정말 그런 건지 본문을 잘 따져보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옥이 언제 창조되었나 하면 바로 창조 둘째 날로 봅니다. 그러니까 악한 천사, 범죄한 천사들을 가두기 위한 감옥 같은 곳, 그리고 하늘도 1층천, 2층천, 3층천이 있죠. 구약에 보면 스올이라는 음부가 있죠. 사람이 죽으면 가는 곳 음부, 신약으로 가면 또 하데스라 그럽니다. 그리고 아바돈이라 해서 무저갱이 있고 게헨나라고 하는 불못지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죽으면 가는 곳을 음부라는 스올, 하데스라고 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지옥 구조는 땅속에 스올이 있고 또 그 밑에는 스올 밑에 무저갱 타르타루스가 있는데 이곳에는 범죄한 천사들이 가는 곳, 감금되는 곳입니다. 얘들은 노아 홍수전 네피림 시대에 네피림의 영들이 가는 지옥, 사슬이라고도 합니다. 끝이 없는 구렁이기 때문에 이곳은 나중에 예수님의 재림 때 사탄이 이곳에 1000년 동안 감금이 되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 불못 게헨나죠. 완전히 불의 호수 같은 곳이 있는데 이게 최종적으로 백보좌 심판을 받고 가는 둘째 사망의 지옥으로 분류가 되는데 음부의 사람들과 무저갱의 네피림 영 사탄이 최종적으로 지옥 불못으로 합쳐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위치는 정확히 어딘지 알 수가 없어요. 땅속인지 우주 공간에 있는지 아니면 나중에 이 지구가 없어질 때 지구 자체가 불못으로 변하는지는. 사람이 죽으면 어디로 가고 어떻게 될까? 이게 사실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신학적으로도 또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성경에서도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자, 우선 믿는 자들이 있고 믿지 않는 자들이 있죠. 일단 사람이 죽으면 구약시대에는 무조건 음부라는 곳으로 갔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음부라는 곳, 스올, 하데스라는 땅속에 있는 공간으로 그 영혼들이 다 가게 되는데 이곳에 한 귀퉁이에 그 당시에 무엇이 있었냐 하면 아브라함의 품이라는 곳이 있었어요. 음부라는 곳은 굉장히 뜨거운 불꽃이 있는 아주 뜨거운 곳이었고요. 이곳에 부자가 떨어졌을 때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했다 그랬죠. 그런데 그 사이 구렁텅이가 있다고. 이 아브라함의 품이라고 하는 곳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죽었던 모든 성도들이 대기하고 있는 장소였습니다. 그것은 낙원까지는 아니지만 이 음부보다는 훨씬 평안한 쉼의 장소였던 곳이었죠. 이곳이 예수님이 오신 다음에 어디로 가게 되냐 하면 하늘로 올라가게 되죠. 예수님과 함께. 그래서 그곳이 셋째 하늘 내의 낙원이라고 이름이 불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는 믿는 자들은 다 낙원으로 가게 되는데 누가복음 23장 43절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옆에 있는 강도 한 사람이 회개할 때 그 사람에게 뭐라 하셨냐 하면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러시면서 파라다이스란 말을 쓰시죠. 그리고 예수님은 죽으신 그날 스올로 영으로 가셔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고 아브라함의 품이라는 곳에 있던 성도들의 영혼을 이 낙원으로 이동하게 되는 사건이 있었던 것입니다.